안녕하세요. 수학의 샘 이영호 수학선생님입니다. 자, 요거 한번 해볼까요? 자, 백팔십사 권의 공책을 백팔십사 권의 공책을 삼십이 명의 학생에게 똑같이 나눠준다는 거죠. 공책은 여덟 권이 모자란다고 합니다. 자, 모자라면 어떡하죠? 우리 일상생활에서도 돈이 부족하면 어떡하죠? 은행에서 빌려오죠? 자, 이것도 빌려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백팔십사 권을 갖고 삼십이 명의 학생들에게 똑같이 분배해줬다는 거죠. 그러면 남으면 플러스가 되는데 모자라니까 빌려와야죠. 마이너스 팔 이렇게 해야죠. 자, 그러면 요 삼십이 엑스고 팔을 이쪽으로 넘기면 자, 백구십이가 되죠. 그럼 x는 얼마가 될까요? 육이 되죠. 그래서 육, 이십이, 육, 삼, 십팔. 자, 그래서 학생 한 명에게 나누어 주려는 공책의 권수는 요 x가 되죠. 그래서 x는 육, 그래서 여섯 권 이렇게 하면 됩니다.